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민필름인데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처녀보살이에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네. 어, 이거 이벤트 신청하셔서 점사 한번 봐볼라 하는데, 어, 일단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아, 네네.
대시, 대시, 대신, 대시, 대시, 양이 대신 할머니도 아비 신불사 대신 할머니 아비 받아 사치 대신 할머니 아비 받고 나 오른 공수 날리시고 나를 공수 날리시고 선녀공자 수령애기시도 합의받고 할아버지 심부름 잘하시고 할머니 심부름 잘하시고 신장 장군님들 합의받아 다 신씨에도 다 여공자손 나비 옳습니다. 일단은 나오는 대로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올해 굉장히 언니 있잖아.
네,
작년부터 완전 칼날 같은 해운이다 진짜.
네, 너무 힘들었어요.
작년부터 어?
너무 힘들었어요.
완전 작년부터 언니가 완전 내리막길이야. 그래서 지금 작년 하반기부터 언니가 굉장히 시끄러워야 돼.
네, 네, 맞아요.
완전히 있잖아. 하, 진짜 사, 살 수가 없다. 언니 자체가 지금.
네,
내가 내 목숨을 끊는 형국이야, 어떻게 보면. 어?
네.
그리고 우울증이 와 있어, 지금?
어, 정신과에 다니고 있어요.
어, 우울증에도 와 있고, 내가 볼 때 언니가 신의 가물이야. 응?
네,
신의 가물이고, 또 어떻게 보면, 어? 이게 몰라, 이렇게 막 속도 울렁거리고 지금 막 머리가 완전 이게 빠겨 나갈 것 같아, 이게 머리가.
네, 맞아요.
어, 막 머리가 막 여기가 뭐지, 여기 어디, 어디지, 여기 정수리부터 있잖아. 앞통수부터 이렇게 해갖고 막 머리가 깨져 나가.
네, 맞아요.
이게 신병인 것 같다, 내가 볼 때. 언니가 인간으로 인해서 언니가 환란이 많아.
네,
인간, 사람으로 인해서.
네네.
그래서 올수, 작년수, 작년에 완전 진짜 죽어라 죽어라 했어야 돼, 작년수에.
네, 작년부터 현재까지 그러고 있어요.
그, 음. 그러니까 작년부터 완전히 언니가 죽어라 죽어라 했어야 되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있잖아. 사람으로 인해서 언니가 배신을 당하든지 사기를 당하든지 뒤통수를 언니가 맞아야 돼.
네, 네,
사람 때문에.
그리고 금전으로 뭐가 이렇게 묶여 있는 거야?
네.
뭐야? 엮여 있는 거야?
어, 제가 어떤 사업에 지금 투자를 했는데 그쪽 대표가 배임 횡령 사기로 현재 지금 소송 중에 있어요.
음. 사기?
네.
본인이?
제가 이제 한 거죠.
소송을?
네.
어, 돈으로 지금 그게 엮였네.
네. 그래서 네.
사람으로 인해서, 그치? 그래서 관재가 지금 하나, 둘, 세 개야?
네, 세 개예요.
어, 하나, 둘, 세 개로 이렇게 보여지고, 언니야, 이렇게 뭐냐, 어, 사기로 횡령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게 내가 볼 때는 잘 마무리가 안 될 것 같아.
네. 네네.
응?
어, 소송에서 이길 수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소송을 건- 걸어서 이렇게 하더라도 언니가 뭐가 자료가 좀 미미하다? 어?
어,
자료가 이게 형사 사건에 지금 형사로 했을 거 아니야.
네네. 네, 진행 중이에요.
어. 근데 이 사람이 조금 손을 써서 내가 볼 때 조금 뭐라 그래야 되냐.
네.
빠져나가는 것처럼 보여지네.
아, 그래요?
음. 무혐의는 좀 힘들 것 같고 그 사람이.
네네.
금액이 얼마 정도예요?
일억이 좀 넘어요.
일억. 근데 무혐의는 좀 내가 볼 때 힘들 것 같고 집행유예나 이쪽으로 좀 나, 빠져나오는 가망성이 좀 있어요. 어, 어, 어.
아, 그래요? 아, 네네.
결혼 안 했어요?
네, 결혼 안 하고 미혼이에요.
미혼이에요. 결혼 늦게 가셔야 돼, 본인은.
네,
서른여덟 이후에 가셔야 되고.
네네.
어. 근데 병원에서 이거 증상 없다고 나와?
네. 음, 사실 이 증상이 너무 심해서 대학병원 다닌 지가 지금 수십 년이 됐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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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렸을 때부터 이 증상이 나타나서.
응,
근데 뾰족하게 어떤 병명이다라고 지금 밝혀진 건 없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뭐 대학병원은 안 다닌 데가 없을 정도로 다 다녔는데, 뭐 병명보다는 일단은 머리가 너무 아프고 제가 쓰러지고 이러니까 여기에 이제 맞는 처방만 해주고 뭐 마약성 진통제만 먹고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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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본인네 근데 내가 하나 물어볼게. 어, 조상님 중에 혹시 내 진탕이든 내 출혈 머리 쪽으로 간 양반 못 들어봤어?
네. 네, 저는 잘 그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겠어요.
몰라, 조상님들 중에요?
네네.
어, 근데 본인네 집에 이게 왜냐면 산바람이다, 산바람.
네.
산을 건드렸어요, 이 집이.
신씨 집안에
음, 네네. 네네.
이장을 하고 옛날에 이렇게 산이 이렇게 나 있던 산을 이거를 뭐냐 이렇게 움직 이렇게 움직였단 말이야.
네. 네. 네네.
선산을.
네.
그러면서 이게 바람이 이렇게 불어.
음, 그래요?
그리고 본인이 못 들어봤어.
네네. 네, 못 들어봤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물어봐 부모님한테 산을 옮겼는지. 음.
어, 네, 못 들어봤어요.
엄마네 집, 아빠네 집 이렇게 있잖아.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양쪽에 이렇게 봤, 내가 볼 때는 아빠네 집에서 옮긴 것 같아요.
어, 네네.
신씨에서. 이게 산바람에 이장바람이야. 이게 어떻게 보면.
음,
음.
선생님, 그러면 제가 지금 선생님께 이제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어, 제가 지금 고소건에 관해서는 뭐 제가 원하는 만큼의 결과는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보여지신다는 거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음. 그쵸.
아, 그리고 제가 이제 건강 부분에 있어서 음, 사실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음. 어떤 신가물이다고?
네, 가자마자 그냥 아무것
음. 음. 무당이야, 본인은 어떻게 보면.
제가요?
그래. 근데 왜 굴복을 안 해, 할아버지한테. 어? 본인이 고집이 세잖아. 그치?
네,
자존심도 세고. 근데 본인 팔자가 원래는 방울부채 들어야 돼요. 누가 이 길 가고 싶어서 가는 사람이 어딨어. 안 그래?
네,
음. 근데 할아버지한테 굴복을 안 하니까 본인이 이런 신이 막 차고 오르는데 지금부터.
네, 네, 네,
근데 본인이 아예 이런 쪽으로 가려고 생각을 안 하니까, 굴복을 안 하니까
네, 맞아요.
이게 신병이야, 신병.
어, 뭔가 테스트를 받지 않아도
음.
확실히 그렇다라고.
근데 본인은 본인은 성격이 의심이 의심이 많아갖고 본인은 신장대를 잡아놓고 있잖아.
네네.
그렇게 눈으로 보여줘야 본인이 아 내가 진짜 신이 왔는갑다. 본인이 그렇게 느껴. 그냥 바로 본인은 신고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저 사기 먹었나 봐요 이래. 본인은 본인 몸으로 실어줘야 돼. 신 테스트를 받고 나서 본인 눈으로 확인하고 그리고 말문 터지면 본인은 신굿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 맞아요, 선생님. 저는
음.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왜, 왜 무당? 이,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 그치?
네.
근데 본인은 무당이에요. 타고난 무당이야. 타고난 팔자야, 본인이. 하는 거 족족마다 이제 힘들어질 것 같다. 신의 길로 안 가면.
아, 정말요?
음.
내년에도 제가 사는 게 너무 어렵나요?
금전으로 다 할아버지가 손뼉 치게 만들 것 같다, 야.
아, 정말요?
음, 음. 금전으로 다 뭐냐 손뼉치고 일어나라는 수야. 내년 내후년까지.
음,
돈 다 털어먹고 신의 길 갈래 이런다 할아버지가.
제,
원래는 엄마가 무당을 해야 돼 본인네 집에.
어,
음, 근데 그걸 안 하니까 내려오는 거야 이렇게.
선생님, 제가 이제 작년부터 굉장히 이런 평온히 지내다가 사건, 사고 때문에 너무 힘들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 자체가 너무 힘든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제가 주변 사람을 막 많이 내쳤어요.
음, 음, 음,
만나자고 해도 안 만나고, 사람 만날 일을 전혀 아예 만들지를 않았어요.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지금 직장을 한 곳을 굉장히 오래 다니고 있는데, 이 직장마저도 이제는 조금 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주변에서는 다 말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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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직장을 계속 다니 조금 더 참아봐도 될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선생님.
근데 내가 볼 때는 직장 다른 데로 옮겨도 똑같을 것 같아. 음, 딴 데, 딴 데로 움직여도 본인이 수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어, 움직인다 하더라도 크게 뭐 빛을 본다든지 그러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냥 그, 그 자리 좀 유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직장 다닌 지가 꽤 오래되긴 했어요.
음, 그냥 쭉 가. 거기 그냥 쭉 있어야 돼. 딴 데 가면은 어차피 똑같아. 크게 뭐가 변하지가 않아요.
아, 그러면 건강은 선생님, 제가 이게 선생님이 느끼신 대로 뭐 말씀해 주신 대로라면 저는 신병이기 때문에 나아지지 않, 않을 그런 거예요?
응, 응, 응. 그쵸.
전혀요?
힘들지. 대학병원에서 그 정도로 뭐냐, 예를 들어서 그 일반 머리 아픈데 그냥 먹는 게 듣는 게 아니고 본인은 진통 그거 뭐 마약성 먹는다며.
네.
그러니까 힘들지. 본인이 고집 부리지 말고 있잖아. 신의 길 안 갈 거면 이렇게 조상의 대우를 해서 가실 분은 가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정리 정도는 해주셔.
네. 그렇게만 해도 좀 나아져요?
그럼 작두로 타서 누르든지 뭐 이렇게 해서 가실 분은 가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천도를 해서 보내야 될 것 같다.
네. 아, 그러면 제가 굳이 어, 신내림을 받지 않아도 괜찮은 거예요?
응. 좀 delay는 될 수는 있겠지.
아, delay예요?
음, delay. 그 아프고 머리 깨지고 이런 거는 좀 낫겠지. 음,
음, 그- 그럼 delay라고 말씀하시면 언젠가는 제가 또 받으, 받아야만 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다는 거네요, 선생님.
그쵸. 우리 무당에, 무당처럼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어, 굿을 하던지, 대우를 하던지 조상한테, 아니면은 이제 이렇게 신을 누른다 하더라도, 이렇게 받은, 받는 신명은, 그러니까 신의 길을 가야 되는 제자는 우리 무당 선생님들이 눌러도 좀 사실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좀 delay는 시킬 수 있어.
아,
근데 이거를, 어, 우리가 신을 누를 수가 없잖아. 그쵸?
네네.
불리, 불리는 신명은 우리가 누를 수가 없다는 거지. 결국엔 간다는 얘기지. 신의 길을.
어, 선생님, 여기서 제가 선생님한테만 따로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혹시 편집돼요?
이따가 전화 제가 드릴게요. 그러면.
아, 네네, 알겠어요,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네.